네, 안녕하세요. 용인 붕붕입니다. 어, 첫 콜, 예약콜 배차받고 출발지 도착을 했고요. 어, 방배동, 서초구 방배동 가는 콜입니다. 콜이 너무 구석 아니면 콜이 좀 맞는 콜이 좀 없었는데, 어, 요 콜은 이제 시간이 돼가지고요. 음, 가야 될 것 같아서 어, 배차를 받았습니다. 네, 출발 일곱 시 삼십 분 출발이고요. 네, 사십일 분 어, 이렇게 나오네요. 어, 사당, 사당 아이씨 근처네요. 방배역이네, 방배역. 네, 콜 수행하겠습니다. 네, 여기 방배동 도착을 했습니다. 어, 대기 이십이 분 있어서 어, 오천 원 올려주셨습니다. 네, 저는 이쪽, 어, 이쪽 방배동 조금 위쪽에 어, 도착을 했고요. 어, 저는 이쪽 방배, 이쪽 상권으로 가서 어, 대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멀리는 이쪽도 서래마을이라 하거든요. 그렇게 콜이 배차가 들어옵니다. 어, 이쪽도 어, 서래마을로 들어가죠. 어, 버스가 많을 거니까, 아, 여기까지 가는 건 참, 음, 안 가길 바라야겠지만, 전 안 되면, 어, 카페 골목이나 사당역까지, 이쪽이 주차장입니다. 여기까지 배차를 받겠습니다. 네, 콜 대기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아, 이쪽이 굉장히 안 좋네요. 뭐 좀 안, 좀 콜이 없는 거는 뭐 예전부터 조금은 알고 있었는데 너무 안 뜨네. 다 서초 이쪽 여기 오시면 바로 이 시간대는 어, 서초로 넘어가시거나 사당으로 가시길 바랍니다. 네, 관양동 가는 콜 배차 받았고요. 아이고, 하나 취소되니까 역에서 올라오니까 그때보다 조금 안 좋아서 빨리 받았습니다. 네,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
네, 시간은 빠른 길로 이십오 분 이 정도 걸리겠죠. 안양시청, 어, 평촌역, 어, 괜찮네요. 네, 콜수행 하겠습니다. 네, 관양동에 도착했습니다. 네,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 오, 엄청 많으시네요. 응? 네, 평촌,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멀리는 범계도 있고 인덕원도 있습니다. 아, 뭐 네, 이쪽도 평촌으로 나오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독립문, 아, 사만 원. 지금 배차가 들어오는데 별로 마음이 안 땡기네요. 네, 콜대기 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어, 백옷, 시흥 백옷 가는 거 배차 다 받았고요. 네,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습니다. 네, 시간은 삼십 분 정도 나올 것 같고요. 네, 백옷에 도착했습니다. 이지더원이 하나, 이쪽에 이지더원이라고 있는데, 일 차는 좀 안 좋습니다. 어, 여기 있네. 아닌가? 어, 여기 있네요. 조, 조금 안 좋죠. 여기서 이쪽 백오 중심 상가가 있고요. 여기 구시화병원, 구시화병원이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가시면 되고요. 저는 구, 어, 시화병원 쪽으로 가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쪽이 나을 것 같아요, 느낌이요. 네, 이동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어, 사당동 가는 콜이고요. 어, 네, 우선 사당동, 네, 배차 받았습니다.
근데 이쪽에 계시다고 하시네요. 어, 아까, 아까 요걸 잠깐 탔습니다. 스윙. 어, 스쿠터가 없어가지고 중간에 오다가 신호 걸려서 그냥 내렸습니다. 어차피 걸으면서 자배를 봐야 돼가지고 굳이 스윙을 열심히 타고 싶은 생각이 솔직히 없었습니다. 근데 시간은 사십일 분 이렇게 나오네요. 네, 콜 수행하겠습니다. 이제 사당에 도착했습니다. 어, 조금 높은 사당 쪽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긴 이수역이고요. 아까는 콜이 많이 뜨던데 어, 지금은 너무 조용합니다. 하, 여긴 뭐 그렇게 큰 데가 그렇게 없고요. 그나마 조금 유명한 데는 방배동 카페 골목이죠. 거기 말고는 사, 이 전체를 보시면 되고요. 그나마 이쪽에 조금 몰려있죠. 나머지는 그냥 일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도 설명했는데 여기 주차장, 사당역 주차장 쪽에서 많이 부르시니까요. 자배 거래, 자배를 받으시려면 한 요 정도까지는 가 있어야, 요 정도까지는 가 있어야 됩니다. 네, 이수역 쪽, 이수역 근처 가서요. 어, 전 대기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호평동 가는 콜이고요. 아이고, 이거 순, 순간 손이 가네. 예, 배차 받았으니까, 네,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 네, 시간은 삼십오 분 이렇게 나오네요. 어, 어딜까요? 아, 착지는 좋습니다. 착지 안 좋은 데가 여기랑 여기죠. 아주 걸어 내려오거나 뭐 타고 내려와야 돼요. 뭐 그나마 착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이 시간 가면 힘든데. 네, 우선 가보겠습니다. 네, 남양주 호평동에 도착했습니다. 음, 아, 기사분들 많으시네요. 네, 호평역 앞에가 상권입니다. 네, 호평역 끝에 대명 루체? 루첸? 이 꼭대기에 음식점이 있습니다. 뭐 그걸 바라면 안 되겠죠. 여기 강가 옆에 이렇게 있는데 어차피 여기가 일 킬로미터 이렇게 돼서 거진 뭐 자배 다 받을 수 있는 거니까 크게 신경은 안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지금부터 영상 끊고 최대한 그러니까 목배도 맞추고 탈출해 보겠습니다. 투단이고 데이터하고 다 키겠습니다. 콜대기 하겠습니다. 아, 제가 말씀을 안 드렸네요. 부산권을 켰습니다. 여기는 호평 평내라고 하죠. 여기는 호평동이, 여기는 평내동입니다. 아, 이쪽에도 상권이 이루어져 있으니까요. 어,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콜대기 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아, 다, 그 남양주 다산 가는 거고요. 어, 로지는 다섯 맞춰놨는데도 영 점 사백, 영 점 사? 이거밖에 안 되는데도 안 주네요. 아유, 다행이다. 그냥 바닥으로 던지네요. 어유, 가공이, 남양주 가공이 하나 들어왔네요, 지금. 아, 로지, 너무 안 타서 그런가? 하여튼 그렇습니다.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네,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 어디야? 아, 제가 여기 세븐일레븐, 아, 여기서, 아, 배고파서 빵 먹었거든요. 다른 데 안 가고. <laughs> 그러니까, 다른 분들보다 제일 가까우니까. 아, 이거 바로 앞에 있는 차네요. 제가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우선 빠져나가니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네. 몇 분, 몇 분 걸리는 거야? 어, 이십 분 걸리네요. 출발하겠습니다.
잠시
네, 여기 남양주 다산동에 도착했습니다. <clears throat> 어, 그래도 남아있네요. 아, 이거 배차 받았다가 콜마너, 콜마너로 배차를 받았다가 어, 고객님한테 말씀드렸어요. <laughs> 그래갖고 잘 넘어갔습니다. 아, 순간 눌렀네요. 아. 뭐 설악면 가면 퇴출 아니면 뭐 방법 없습니다. 이 시간에 방법 없을 것 같아요. 이 골프 시즌에는, 음, 골프 시즌에는 괜찮죠. <clears throat> 이 시간에는 힘들 것 같습니다. 어, 금액이 올라도, 어, 어, 저한테는 무리, 이게 힘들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있는 위치는 이쪽이고요. 다산역. 어, 여기, 여기도 뭐가 있다고 그랬죠. 강, 그래서 여기 오니까 좀 마음은 편합니다. 강동구도 뜨고. 그리고 저번에 매일, <coughs> 매일 까먹는데, 이 아파트 이쪽에도 있습니다. 상권이. 그러니까 설명을 하다 보면 맨날 까먹습니다. 그러니까 매일 여길 자주 오면 또 여기 설명했다가 또 안 할 때도 있고 또 할 때도 있으니까 매일, 매일 까먹는 건 아니니까요. 최대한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선 다산역 가서 콜대기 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어, 분당 서현동 가는 거리고요. 아, 이거 아까 제가 이쪽으로 오기 전에 이거 아파트에서 내려오면서 우측으로 더 꺾어서 더 이상 안, 안 갔거든요. 아까 배차를 받, 받았는데, 아, 영상 먼저 찍는다고 이렇게 캡처하고 위에 그 뭐지? 차량 번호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정보.
그거 캡처하고 오렸는데, 오려, 오리고 이제 위치가 어딘가 하고 딱 보니까 건너편이었는데 딱 취소를 딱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너무 아까워서, 아, 이거는 경유지를 입력을 하거나, 경유지를 입력을 하거나, 아니면 위치가 조금 잘못돼서 다시 수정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있다가 다시 부르겠구나, 요 생각을 가지고 더 이상 가질 않고 그냥 거기 앉아 있었습니다. 어, 그랬더니 당연히, 다행히, 어, 다시 불러주셨네요. 네, 출발지. 출발지 거진 도착했습니다. 아까 여기, 요 건너편에 내려드렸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굉장히 만족을 합니다. 네, 시간 삼십육 분 이렇게 나오네요. 네, 콜 수행하겠습니다. 네, 운행 완료했습니다. 어, 아까 취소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또 취소, 만나 뵀는데 취소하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 그게, 어, 여기 몇, 몇 분이 타셨는데 놀러 가시려고 아까 이제 뭐가 이제 안 맞았는지 가지 말라고 하니까 취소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운행은 이쪽으로 했고요. 네, 뭐, 요즘 앱은, 요즘, 요즘 분들은 앱으로 하니까 그냥 앱은 웬만하면 다 그냥 완료 치라고 했으니까. 네, 운행했는데 아무 말도, 아무 말씀 없으시더라고요. 네, 배차 받았습니다. 네, 강남 개포동 가는 콜이고요. 네, 아까 돌다리 이쪽에 기사분들 많았을 텐데 어떻게 저한테 들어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저는 이걸 볼 수가 없어요. 이거 개포만 보고 금액 이 호짜리 뜨면서 개포만 보고 찍, 바로 찍은 거예요. 유튜브에 라이언 대리님이 계신데 음, 부러, 부러운 부분도 좀 있습니다. 그 출발지, 도착지를 어, 여유있게 보시더라고요. 뭐 당연히 이제 뭐 그쪽에서 그 카카오콜만 타시니까 그런 거고, 저는 뭐 카카오를 안 타는데 뭐 저한테 밀어줄 일은 없죠. 그래도 어, 아까 탔다고 해서 이게 준 건지 우선 탈출을 하게 돼서 어, 다행입니다.
아, 예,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걸어오면서 여기까지 왔네요. 영상을 또 찍었는데 뭐 쓸데없는 얘기를 많이 해갖고 다시 찍었습니다, 솔직히. 네, 이십육 분 걸리네요. 네, 콜 수행하겠습니다. 네, 개포동 쪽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아파트가 오래된지 지하주차장, 아, 지하주차장이 있는데 너무 지하주차장이, 지하주차장에 차가 항상 많대요. 그래갖고 위에다 뒀는데, 음, 몇 바퀴 돌긴 했습니다. 대청역, 어, 여기서 배차를 받아본 건 한 진짜 오래, 몇 년 된 것 같아요. 한 육, 칠 년? 그래서 이쪽은 잘 모릅니다. 그냥 이런, 이런 갈비집, 요, 요, 이런 데서 이제 식사를 하시고, 음, 불렀었던 것 같아요. 부르지 않았을까요? 여기서, 이런 데서 드시고, 음, 부르셨겠죠. 네, 이쪽 일원동이네요. 일원동이 삼성 서울병원? 네. 여기가 일원 먹자입니다. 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이쪽은 좋지가 않습니다. 나가야 되, 나가는 게 맞아요. 아니면 멀리 있는 걸 찍거나. 아, 뭐 멀리도 뭐가 없습니다. 삼전동, 삼전동, 가락동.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멀리 볼게요. 네, 콜대기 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아, 여기 있는 게 아니라 가락동에 있는 콜이고요. 어, 인천 송도 가는 콜입니다. 좀 어려운 데 가는 것 같아요. 아직 지금도 어려우니까 어, 빠져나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 택시는 지금 호출을, 호출을 해서 이 분 안에 도착할 예정이고요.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 어, 다 왔습니다. 네, 어, 오십삼 분 걸리네요. 이게 어, 송도, 어, 팔공구가 맞네요.
네, 수행하겠습니다. 네, 송도에 도착했습니다. 아, 온지 몇 분 안 되고요. 아, 나가는 버스가, 버스를 먼저 봐야 돼서. 아, 이쪽 힐스테이트는 여기보다도 못해요. 팔공구 여기보다도 못해요. 여기보다. 여기에도 여긴가? 예, 좀 있습니다. 먹을 데가 몰려 있어요. 여기네, 여기. 호반, 호반 송도네요. 호반 송도. 그리고 말고는 못 봤어요. 그리고는 못 봤습니다. 여기가 제일 안 좋아요, 여기가. 좀 이른 시간 낮이면, 낮이면 요, 여기 골프 시즌에는 여기 잭니클라우스 있죠. 이쪽에서도 콜이 좀 나옵니다. 나, 골프장 콜이요. 음, 저는 송도를 좋아합니다. 어, 다섯 시에, 음, 버스가 나와요. 나오는데, 버스가 나오는데 이게 송내 쪽으로 이렇게 가네요. 강남 쪽으로 가려면 제가 이십오 분 이렇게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저쪽으로 걸어가거나 뭐 키보드 타거나 해야 되는데 뭐 그럴, 그럴 필요 있나 싶어서, 아, 오늘은, 오늘은 용인으로 복귀를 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본집으로 복귀를 오늘은 그렇게 하려고요. 그래서 우선 버스를 타고 송내 쪽으로 올라가는데, 올라가면서 콜대기를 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어, 천삼백 번 타고 신중동역까지 가려고 했는데 그냥 부천시청역에서 우선 내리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게 딱 떴네요. 근데 한 팔백 미터 정도 되는데 어차피 시청역에서 환승되니까 부천, 아, 부천이라네. 여기 가서 상동역 전철 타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너무 많이 걸리네요. 아, 잘못 잡았네.
이걸 먼저 시간 걸리는 거 먼저 찍어봤어야 되는데 버스에서 내리면서 하느라고 정신이 없어갖고요. 아, 많이 걸리네. 뭐 어쩔 수 없죠. 네, 콜수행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아, 조금 빨리 오긴 했어도 막히기는 막혔어요. 아, 이렇게 용인으로 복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어, 이렇게 하는 게, 음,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아이고, 그, 장타가, 장타를 못하니까 조금 장거리가 중간에 안 끼니까 매출이 썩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크게 늘지를 않네요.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어. 네, 오늘 매출은 이만큼 했고요. 네, 요렇게 타고 갈, 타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금방, 금방 가네요. 네, 오늘 근무하신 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니까 조금 늦게 나오겠습니다. 차가 막, 많이 막혀서. 어차피 일찍 일어나서 제가 원하는 걸 못 잡으면 시간 많이 버리니까요. 아니, 아예 그냥 좀 늦게 나오겠습니다. 네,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